소미 씨는 귀신을 잡는 아이돌이라고.
네. 아, 제가 기가 좀 센 편이래요.
진짜요?
그래서 이게 제 의도와는 상관없이 자꾸 귀신을 보는 언니들이 제 옆에 있으면 귀신이 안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.
어머! 어머, 드라마 같다.
준다는 거네?
네, 그래서 약간 전 찜찜하잖아요. 아, 괜히.
가위 돌리고 이런 적도 한 번도 없고.
전 그런 건 없는데요. 제 엄마의 경험담이 있는데 전 이제 아이오아이 숙소를 있다 보니까 엄마가 제 방에서 잠을 이렇게 주무시고 계셨는데 엄마 S자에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남자의 풍채가 엄마 이렇게 딱 옆에 잠자리에 드는 걸 엄마가 느꼈대요.
오.
뒤에서 이렇게 쓱.
그래서 엄마는 당연히 아빠인 줄 알고 아, 뭐, 아빠가 지금 자고 있나 보다 하고 다음날 아빠한테 너 왜 나랑 같이 잤냐?
응.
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빠가 무슨 소리야? 난 안방에 이렇게 작은 애랑 같이 자고 있었는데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소름이 쫙 돋으면서 뭐지 싶어가지고 그 제 방이었거든요. 그래서 엄마가 계속 그냥 제 방에 며칠 동안 잤는데 계속 나타나더래요. 근데 어느 순간 엄마가 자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래요. 그래서 아빠가 이제 제 방에서 자고 엄마가 동생이랑 자고 있었는데 아빠가 꿈을 꾸는데 그 남자 귀신이 아빠 꿈에 나타나서 아빠를 때렸다는
응.
어머, 어머.
거예요. 너 내 여자 어디다 뒀어? 이런 느낌으로.
이건 싸대기인데요? 이건?
네, 이게 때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빠가 솔직히 엄마 이야기를 믿지 않았대요. 아이, 뭐 귀신 뭐 무서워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아빠가 귀신한테 이제 맞고 난 다음에 다음날 엄마한테 야, 너가 가서 다시 자야겠다. <laughs> 저 귀신이.
보통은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버님 되게 체격도 건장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집이 되게 재밌네.
아니, 소미 씨가 있으면 안 나타나고.
네, 제가 나타난 후로는 그런 일은 저는 한 번도
응.
오, 되게 신기하다.
겪어본 적이 없어요.
신기하다.
귀신들이 저를 무서워하는 게 아닌가.
오, 약간 부적 같은 존재가 왔다.
오, 너무 좋다.
자, 오늘 침입자, 우리 낯선 자의 방문 특집에 유아 씨가 그냥 오신 게 아닙니다.
네.
네.
아주 딱 맞아 떨어집니다. 노래 잘하는 걸로 뭐 걸그룹은 뭐 워낙에 유명하지만 이걸로도 굉장히 유명한 걸그룹입니다.
그렇죠. 네.
귀신 목격담.
<laughs>
귀신을 본 그룹이 진짜 있군요.
네.
일단 저희 회사에 귀신이 살고 있어요.
오.
지금 회사가 많이 커졌는데 이전에 조금 작은 곳에 방배동에 사무실이 있었을 때 다 김숙 선배님처럼 단발머리 귀신이 있었어요.
아, 단발머리 귀신.
단발좌.
근데 굉장히 작은 여자 꼬마아이였는데 저희 선배님인 b1a4 선배님들도 이 아이를 많이 목격했었는데
아, 그러면 뭐 많은 사람들이 목격했다는 얘기네.
네, 정말 많은 분들 그 연습실에서부터 그 귀신이 늘 있었는데 멤버 중에 미미라는 친구가 춤 연습을 막 남아서 연습생이니까 데뷔해야 되잖아요.
응. 그래. 응. 응.
열심히 하고 있는데 뒤쪽에 문이 있었, 방문이 두 개가 있었는데 팔이 나오는 거예요.
방문에서 팔만 나, 팔만.
팔이 손이 나왔는데
진짜 무섭다.
어머, 어머.
방문이 좀 열려 있었고.
사실 너무 아니요. 그냥 다 닫혀 있었고 팔이 이게 손이 나와서
우와, 팔만!
그걸 목격하고 너무 놀래서 이제 이 친구가 너무 무서우니까 그 문을 열어서 봤더니 아무도 없었어요. 근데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선배님들과 저희가 열심히 노력한 끝에 이제 또 이제 회사를 이제 망원동으로 옮겼습니다.
망원동.
근데 그 귀신이 따라왔어요.
야, 맞아.
<laughs> 그 단발 귀신이 같이 이사 와요.
네.
원래 이사를 하면 같이 온다는 그런 말들도 있는데 근데 그 승희가 또 귀신 되게 잘 보거든요. 단발머리 귀신이 아직 있다는 거예요. 근데 그 아이가 거기 지나다니고 로비에서 지나가는 것도 보고.
어머, 로비?
로비를 지나간다니까요.
밝은 데잖아요, 엄청.
네. 저기 3층에도 있고 5층에도 있고. 네, 저희가 귀신이랑 좀 연관이 깊습니다.
그거 봤을 때 살짝 설렜어요?
살짝?
살짝 설렜었는데.
무서웠죠. <laughs> 네, 너무 무서웠어요.
아니 어쨌거나 근데 저기 그 멤버들은 이제 아니까 그런데 연습생들한테는 좀 미리 좀 고지를 해야 되겠네.
이제 새로 오는 친구들한테.
놀래잖아. 그럼.
근데 그것도 무섭다.
아, 진짜
제 팔에 멤버가 있다.
네.
단발머리가 있으니까.
단발자가 있다. 단발자.
단발자 <laughs> 귀신이 있다.
괴담을 별로 이제 안 좋아하면은 게스트분들은 거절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나오신 거 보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전 진짜 좋아합니다.
뭐 어떤 장르죠?
아, 저는 뭐 웬만한 장르 다 좋아하는데.
오.
네, 특히 뭐 좀 관심 있는 분야.
특히 공포적인 거에 있어서의 비하인드 스토리.
아, 비하인드.
뒷얘기, 뒷얘기.
뒷얘기.
혹시 뭐 저기 촬영 현장이라든가 이런 데서 뭐 귀신이라든가 이런 것들 뭐 체험한 적이 있나요?
비하인드 스토리.
제가 직접 귀신을 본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영화 촬영을 할 때였는데 속닥속닥이라는 영화를
그거 무서운 영화 아니에요?
보셨어요?
그거 무서운 영화잖아.
<laughs> 맞아요.
염색하시고 나오셨어요 그때.
저희가 밤에 시작해서 아침에 끝나는 촬영들이었어요. 항상.
그렇겠죠.
그럼 이제 자고 일어나면 한 6시, 막 5시 이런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구석 끝방에 이렇게 친한 배우분 형이랑 같이 이렇게 딱 두 명의 방이 이렇게 있었어요. 화장실에서 뚝뚝뚝 하면서 물이 이렇게 떨어지는 소리가 나더래요.
아하, 수도꼭지 밸브가 좀 닳았나?
그런 소리 한번 들리기 시작하면 되게 신경 쓰이고.
네.
점점 크게 들려. 점점 크게 들려.
엄청 크게 들려요.
거슬리잖아요. 그래서 아 뭐야. 그래서 화장실을 팡 이렇게 문을 열었대요.
꼭 확인을 한다니까.
네, 근데 아무것도 없고 물자국도 없더래요.
어머, 어머.
이게 무서워.
물자국 없는 게 무섭다.
어머.
잘못 들었나? 하면서 문을 닫았는데 물이 갑자기 콱 쏟아지는 소리가 나더래요.
우와!
그래서 너무 놀라서 문을 또 열었대요. 확. 뭐야 나와 누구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막 이러면서. 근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제 방 쪽에서 나더래요.
오. 아하. 옆방 소리가 들어올 수 있죠. 예.
그래서 아 민규 씻나 보다.
화장실 붙어 있으니까.
네. 하면서 제 방으로 왔대요. 그래서 똑똑똑 하고서 제 방을 두드렸는데 제가 반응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저한테 전화를 했대요. 형 무슨 일이에요? 그러니까 너 어디야? 저 밖에서 밥 먹고 있어요.
그거 없었어요?
그 방에 아무도 없었거든요.
와.
제가 좀 소름이 돋는 거예요.
아하.
그래서 좀 기쁜 마음으로 솔직히 귀신 나 드디어 볼 수 있나? 하면서 막 그랬는데 그날 밤에 또 이제 다른 여배우들 방에서 이상한 일이 있었던 거예요.
좀 특이하시네.
그래?
아, 뭐야.
그래서
아니 이렇게 길면 사연을 보내지.
아, 지금 이제 여배우 스토리로 넘어가고
아니 아니 이렇게.
아니 귀신 파괴자 정말.
아, 얘기하세요, 얘기하세요, 얘기하세요. 예.
네, 또 이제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. 그 숙소에서. 그래서 커튼이 갑자기 확 닫혀졌대요. 혼자서. 근데 커튼이 아예 없는 방이었거든요.
어? 무슨 소리야?
자기가 자다가 이렇게 뭔가 이상한 느낌 나가지고 쓱 봤는데 커튼이 확 쳐지더래요. 그래서 아, 누가 커튼 쳤나 보다 하고서 돌아서 다시 잘라 하는데 자세히 생각해 보니까 커튼이 없는 방이에요.
그러니까.
와 이거 무섭다.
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이제 단톡방에서 막 사람을 배우들 모은 거예요. 그래서 가가지고 커튼이 어딨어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제 핸드폰에서 알람이 울리는 거예요.
알람 왜 울리는 거야?
또 PC 로그인하면 핸드폰으로 알람이 오잖아요.
다른 기기에서 로그인 하시겠습니까?
네. 근데 제 노트북에서 그 로그인 됐다고 갑자기 알림이 온 거예요.
어?
제 노트북이 제 방에 있었거든요.
어, 방에 아무도 없었고.
네.
와.
그래서 달려갔어요, 친구 배우들이랑. 근데 노트북을 열었는데 노트북이 꺼져 있는 거예요.
켜지지도 않았는데.
네.
근데 알람이 왜 온 거야?
그런 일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. 그걸 찍으면서.
근데 왜 귀신을 만나보고 싶어요?
궁금해요. 실제로 무서울지.
아마 이제 배우니까 예, 다채로운 경험을 좀 해보고 싶은 그런 뭐 욕심이 아닌가 하는.
잘 오셨습니다.
이야, 잘 오셨습니다.
잘 오셨습니다.